자, 오늘부터 어, 공장, 창고 등 비주거시설 실거래가 공개. 우리가 실거래가에 대한 부분이 어, 이제 표면화된 거. 그러니까 즉 실거래가 신고를 할 수 있는 의무제 노무현 정부 때 에, 나타나게 됐는데, 그거를 이제 공개를 하는 부분이 우리가 이제 어? 다 공개되고 있는 거 아니었어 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우리가 흔히 아파트 같은 경우는 실거래가 어, 공개되고 있기 때문에 어? 근래 아파트가 어떻게 어떻게 거래되는지 알 수가 있어요. 하지만 공장이나 창고 등은 공개를 하지는 않고 있어요. 실거래가 신고는 하지만 일반 사람들이 볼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었다는 거죠. 그걸 이제 어, 종목을 늘린 거죠. 자, 팔 일부터 공장, 창고 등 비주거시설의 실제 거래된 금액이 온라인으로 공개된다. 예, 그래서 어, 이천육 년 부동산 거래신고 제도가 도입된 뒤 신고된 공장, 창고, 운수시설, 위험물, 어, 저장, 처리시설, 자동차 관련 시설, 자원순환시설 거래 내역이 십칠만 팔천 건이 대상이다. 뭐 크지는 않아요, 거래 대상이. 음. 근데 이제 공개 대상 부동산의 소재지, 면적, 계약일, 실제 거래 가격이 공개되는데, 이 공장 창고 등의 특성상 실거래가에 건축물과 토지 외에도 내외부 설비, 공작물이 포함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실거래가 분석 시 주의를 해야 된다는 게 좀 강조 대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실제 아파트 거래되는 금액에 맞춰서 어, 사고 파는데 결정 금액이 될 수 있어요, 실거래가가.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런 토지 외에도 내외부 설비라든지 공작물 등이 포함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걸 판단해서 그 금액을 어, 미리 예측을 하고 뭐 거래가에 준용되는 이런 부분은 조금 조심하자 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국토부는 이천육 년 공개 제도 도입 이후 아파트에서 단독, 연립주택, 오피스텔, 상업 업무용 건물 등으로 실거래가 공개 대상을 확대해 왔습니다. 국토부 측은 공장 창고는 전체 부동산 거래 중에서 비중이 아주 낮은 편이지만 최근 뭐 프로테크 업체 등을 중심으로 비주거시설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서 추가 공개하게 됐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 파느니 물려준다. 또 증여에 대한 얘기예요. 내가 어, 이 주택을 갖고 있으면 아무래도 이제 종부세 같은 경우 어, 세율이 이제 늘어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차라리 그걸 팔까? 지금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는 한시적으로 양도세를 완화를 했기 때문에 어, 지금 팔면 양도세 중과는 피해갈 수는 있지만 막상 또 팔려니까 시장에서는 제 가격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 그리고 생각해보면 어, 팔자니 좀 아까워. 어, 이런 지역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음, 그 일월에서 오월 서울 아파트 매매 지난해 대비 삼분의 일로 급감을 했어요. 예. 근데 증여는요, 팔백삼십 건으로 올 들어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남에게 팔면 다시는 못 사는 이 강남 고가 중심의 증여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내용이에요. 자, 음, 금리 인상 등으로 거래 절벽이 계속되는 가운데 일부 집주인은 아파트를 파는 대신 증여를 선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하는 부분입니다. 자, 이 일월에서 오월 서울 아파트 매매 건수 역시 칠천구백십칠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이만 오천 건에 비해서 삼분의 일 수준으로 급감을 했어요. 자, 거래가 급감한 반면에 증여는 여전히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자, 오월 서울 아파트 증여 건수는 팔백삼십 건이라고 했는데 올 들어 최대치예요. 예, 그래서 지난해 칠월, 어, 천이백팔십육 건 이후 가장 많았고 전체 서울 아파트 거래 건수 가운데 증여는 무려 십칠 점 이 퍼센트를 차지했어요. 그래서 거래 건수 중에 한 뭐 다섯 개 거래하면 하나 정도는, 어, 증여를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고요. 이 지역별로 딱 보니까요. 이 강남구, 어, 오월 아파트 증여 건수가 백십일 건, 어, 사월 육십삼 건보다 두 배나 가까이 뛰었어요. 에. 자, 서초 칠십구 건, 강북구 칠십 건, 노원구 육십 건, 어, 송파 강동 오십팔 건. 어? 노원구가 여기 또 꼈네요. 또 강북구도 꼈고. 예. 서초, 송파, 강동은 강남권이라 생각하는 대신에 어? 얘네들은 또 왜 꼈지? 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이들 지역은 노후 아파트의 정비사업 기대감이 큰 곳. 아하! 재건축 보고 차라리 이거를 파느니 나중에 그냥 자녀들한테, 에, 증여를 주면은, 어, 재건축으로 새 아파트에 대한 기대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파는 것보다 낫겠다. 강남구 일대의 고가 아파트를 보유한 사람들이 증여를 선택할 가능성이 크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했다. 자, 음, 이제 강남구의 한 공인중개사 대표는 서울에서도 이 일대 고가 아파트들은 매매보다는 증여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다. 예, 그래서 강남권 아파트는 남에게 팔아버리면 다시 못 살 거는 심리적 작용도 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어, 심리적 시장 불안감이 여전히 남아있어 재건축 등의 개발 호재가 있는 곳은 여전히 똘똘한 한 채 영향도 계속 늘어나고 있다며 양도세 완화가 이어지는 내년 오월까지 증여는 꾸준히 이어질 것이다. 어, 서울과 수도권 아파트 증여 문의와 실제 증여를 실행하는 경우가 많았고 최근까지도 서울 재건축이나 재개발 예정지 중심으로 증여 문의가 이어지고 있다. 올해 주택시장은 대출 강화, 금리 인상 등으로 매매 거래량은 감소할 것으로 보이지만 전국 자산가들의 증여는 꾸준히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아, 아무래도 재건축 또 재개발 관련된 이런 물건들은 아마도, 어, 이제 시장에 나오는 물건보다 이제 증여로 돌려버리니까, 어, 공급에 대한 희소 가치 때문에 가격은 꾸준히 유지될 가능성도 있다는 것을 암시를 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쏙쏙 부동산 뉴스를 들여다봤고요. 자, 날씨가 덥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 어, 다시 또 쏙쏙 이 부동산 뉴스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부동산 관련된 좋은 정보를 아주, 어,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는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